오늘 말씀은 신명기 사 장 십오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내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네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네가.
우상숭배 금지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선택된 민족이에요. 하나님은 그들을 통치하셨고 많은 혜택을 주셨죠. 당연히 그 백성은 하나님만 섬겨야 했습니다. 이에 그 백성이 우상을 섬기거나 배교하는 일은 가장 큰 죄에 해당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주신 십계명 가운데 첫째와 둘째 계명에서 분명히 우상을 금하셨습니다. 동시에 이것은 또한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있어서 최우선으로 지켜야 될 계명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우상 숭배를 이토록 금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본문 통해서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 우상 숭배는 미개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호렙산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했어요. 얼마나 장엄했는지 모릅니다. 짙은 구름과 강한 불과 우레소리와 신령한 나팔소리 같은 장엄함으로 하나님은 임재하셨어요. 그리고 직접 음성으로 십계명을 듣게 하셨죠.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대신 어떤 형상도 보여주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여러분, 사람은 보이는 것을 통해서 형상화하고 절대화하고 왜곡하는 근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상으로 변질하기 쉬워요. 당시 이스라엘 주변에는 이미 수많은 형상의 우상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묘사가 십육 절로 십구 절이에요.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아멘. 이토록 많은 우상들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사람 형상의 우상이 있었습니다. 애굽이나 바벨론, 로마 제국과 같이 고대의 제국과 군주들은 자신들을 신의 반열에 올려놓고 그 형상을 여러 곳에 세웠습니다. 마치 경쟁이라도 하듯이 자신이 신임을 자처한 거예요. 또한 생물체를 형상화해서 숭배하기도 했지요. 유명한 것으로는 금송아지가 있습니다. 소는 풍요의 상징이지요. 그런 풍요를 기대하며 금송아지를 만들고 숭배하는 거예요. 하늘을 나는 독수리의 형상, 백수의 왕 사자의 형상을 숭배하기도 했습니다. 용맹하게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고대하는 거예요. 또한 애굽에서는 뱀을 숭배했어요. 애굽을 관통하는 나일강이 뱀처럼 길고 구불거리니 뱀을 신성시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연현상을 숭배하기도 했지요. 특히 해와 달과 별을 숭배했어요. 이것은 대부분 인류가 보편적으로 숭배했던 것들이에요. 하늘에 떠 있으니까. 태양은 그래서 애굽의 가장 중요한 신이었고 달은 버금가는 신으로 추앙됐습니다. 별들을 통해서는 점성술이 발달했고 인간의 길흉을 점치는 중요한 도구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보이는 것을 통해서 형상화하고 절대화하면서 우상 섬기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그만큼 연약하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창세기 일 장에서도 언급되듯이 지금 사람이 숭배하는 것들은 전부 하나님이 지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동물을 지으시고 해와 달과 별을 지으셨어요. 한마디로 그런 것들을 우상으로 숭배하는 것은 인간 스스로 한없이 미약하고 미개하다는 것을 자인하는 것과 같습니다. 심지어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조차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길 때가 많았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기기도 했고 이방의 선진 문물이라고 해서 그 앞에서 뛰어놀면서 우상을 적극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 말씀이 희미해질 때, 믿음이 약해질 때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우상 숭배의 흔적이 가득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그렇습니다. 시대가 어두워질수록 우상이 창궐해요. 교회가 제 역할을 못하고 힘을 잃을 때 우상은 득세하기 마련입니다. 한마디로 믿음이 버팀목이 되지 못할 때 세상은 미개한 우상으로 가득해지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정신 차리고 믿음을 지키며 말씀을 수호해야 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늘 하나님 말씀을 알고 그 뜻을 헤아려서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이 땅에서 능력 있게 영향력 있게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우상숭배를 금하신 이유 두 번째, 우상숭배는 모든 언약을 무효하게 하기 때문이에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으로 진입해야 됩니다. 이때 실제 않은 적은 두 가지 종류였죠. 하나는 창과 칼을 들고 있는 보이는 적이 있었고, 다른 하나는 보이지 않는 적, 그들의 문화와 종교였어요. 특히 그들의 문화와 종교, 우상숭배는 현란하고 거대하고 화려했지요. 가나안 땅에는 이미 우상이 그렇게 창궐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 해법이 무엇입니까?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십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곧 하나님의 크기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출애굽의 역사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은 그 자체로 우상을 이기신 사건이죠. 열 가지 재앙 모두 애굽의 우상 잡신을 싹 쓸어버리신 사건입니다. 그러니 가나안의 우상들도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능히 격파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결해서 모세가 이제 엄중히 경고하죠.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절대로 우상 숭배하지 말 것을 강조합니다. 주신 축복을 발로 걷어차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 숭배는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를 끊어지게 하고 모든 언약을 무효화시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십육 절 중반이죠. 속히 망할 것이라. 길지 못하고 전멸할 것이라. 이십칠 절에서 흩으실 것이라. 쫓아내실 것이라. 남은 수가 많지 않을 것이라. 곧 호기심 때문에, 정욕 때문에 혹은 생각 없이 우상을 숭배했어도 그 대가는 처참하고 혹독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절대로 우상에게 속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오직 신실하게 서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오늘 본문 통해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믿음으로 무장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우상숭배는 순간의 실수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죄가 가벼운 것은 아닙니다. 재범률도 무척 높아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삐끗하지 말아야 됩니다. 실수하지 말아야 돼요. 그로 인해서 주실 은혜와 축복이 전부 파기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똑바로 정신 차려서 이 경고를 가슴에 잘 새기고 언약 백성으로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며 신실하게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상숭배에 대해서 길게 말씀하세요. 결론은 안 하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만 서 있으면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작은 불순종이라도 쉽게 넘기지 마십시오.
우상숭배의 싹은 처음부터 도려내야 돼요. 우상숭배로 믿음에서 탈선하면 한참 고생하게 되지요. 결국 심판의 직면에서 후회하며 다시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으니 삼십 절 이하의 말씀처럼 우상숭배 자체가 인생의 헛수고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믿음을 점검하며 주 안에 굳게 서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신실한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지키고 사명 앞에 온전히 바로 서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혹시 우리가 누군가에게 또 무언가에게 지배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헛된 우상에 빠져 있다면 이제 그러한 삶을 단호히 끊어내게 하옵소서. 철저히 우리 속에 자리 잡은 우상은 파괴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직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진실하고 거룩하게 바른 신앙의 길을 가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